제발, 제발 조심해.
좀 안.
제발 조심해. 상대방은 너네밖에 노릴 게 없어.
터지면 그게 더 그러니까요.
어, 야,
임시대.
위험한 데는 사이온을 위험한 데는 사이온을 보내서 체크를 실제로 사이온이 꽤나
야, 야, 아트록스, 어, 사이온 단단하네. 사이온 단단하네, 이제. 좋아.
자, 일단 데이지를 한번 때려봤는데 잘 되지 않았고.
니코만 봐, 니코만 봐. 사이온 너무, 너무 들어가지 마.
어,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사이온 너무 들어가지 마.
너무 일방적으로 두들겨
사이온! 사이온 너무 들어가지 말라고,
어, 계속 맞았어요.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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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맞아요.
야!
그리고 정찰 정답이 때릴 수 있...
야, 너무 들어가지 말라고!
만개?
만개, 만개, 만개,
아!
잠깐만요.
만개, 만개, 만개.
아, 진짜. 아니, 왜, 아니, 아펠리오스 점멸까지 기다리면 되잖아.
방에 아작이 났어요.
상대편은 완전 위기에서 한 방에 완전히 극복 더 내려갑니다.
아니, 아펠리오스 점멸까지 기다리라고. 아니, 이게 질 게임이냐고. 와, 진짜 말이 안 되네, 이거는.
어디까지 어디까지예요? 목이 울렁지.
아니, 야, 너, 아, 나 말이 안 나옴, 진짜.
그러니까 마지막 순간에 보면 더 공격 차이가 났던 건 맞아요.
아, 잠시만요. 와, 열 확 받는다.
그 차이를 통해서 교전의 핵심을 한화생명이 가져갔네요.
와, 진짜. 와, 진짜 열 받는다. 와, 나 진짜 쌍욕 나와, 진짜.
이게 저력이죠.
아, 뭐해?
예, 참 이게 그리고 생각을 할 거예요.
아니, 분명 선수는 실수할 수 있어요.
이겼다. 이겼는데 뭐 근데 이 보면 되잖아요.
근데 맨날 실수하면은 그거는 선수예요? 아, 그니까, 어, 잠깐만요.
수 있는 진짜.